키워드로 보는 정치권 소식, 영남일보 서울정치부 정재훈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각 당에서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경선을 시작하면서 이제 대선 분위기가 무르익은 한 주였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낮은 흥행 가능성입니다. 이제 조기 대선이 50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사실상 경선을 예전처럼 치르기에는 빠듯한 상황인 만큼 여야가 빠르게 경선전을 시작했습니다.
예.
이번 주에 국민의힘에서 11명, 민주당은 3명이 출사표를 던지면서 본격적인 경선이 시작이 됐는데요.
예.
이후 국민의힘은 8명으로 후보가 압축이 됐고요. 주말에 토론회도 계속해서 열 예정입니다.
예.
민주당은 이번 조기 대선 일정이 빡빡한 만큼 총 4개 권역으로 나눠서 경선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또 개혁신당도 이미 이준석 의원이 후보를 확정짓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흥행인데 거대 양당 모두 김이 빠졌다 이런 분위기가 좀 포착이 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국민의힘에서는 한덕수 총리 차출론이 부상을 하면서 주자들의 정책과 행보를 좀 압도하는 모습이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의 일강 구도에 사실상 흥행은 물 건너갔다 이런 평가까지 나오면서 양당 모두 좀 흥행에 걱정이 큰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국민의힘에서 8명의 주자들이 이제 각축전을 시작했고 이 중에서 이제 기대와 관심을 모았던 후보들은 불출마를 선언했어요.
네, 맞습니다. 일부 후보들은 그 경선 규칙을 두고 불출마를 선언했는데요. 지금 국민의힘은 사실 최대 20명이다 이런 관측도 있었는데 접수는 11명이었고 1차 서류 통과자가 8명으로 추려졌는데 지금 한동훈 후보를 제외하면 그 원내에 경험이 있는 의원들로 이제 다 구성이 된 것이 특징인데요.
네. 예.
오늘부터 4명씩 조별 토론회 뒤에 100% 일반 국민 여론조사로 다음 주 화요일에 2차 경선 진출자 4명이 가려지게 되는데요. 지금 최근 여론조사를 종합해 보면 국민의힘에서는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후보 이른바 3강 후보가 좀 올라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지금 또 나머지 한 자리를 놓고 좀 관심이 높은데 지금 이번 여론조사가 역선택 방지 조항에 따라서 국민의힘 지지층과 그리고 무당층만을 대상으로 하거든요.
네. 그렇죠.
때문에 그 탄핵 반대, 그러니까 반탄파 후보들의 지지세, 강성 지지자들이 많이 지지할 것이란 관측이 있거든요. 때문에 나경원 후보가 이런 점에서 좀 더 유리하지 않겠나 이런 전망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민주당은 3파전 구도로 경선을 치르는데 후보들이 어떤 전략을 갖고 첫 일정을 치를까요?
네, 지금 충청 지역에서 대결이 시작이 됐는데요. 이재명 대표와 그리고 김동연 경기지사, 김경수 전 경남지사의 3파전으로 시작이 됐는데 첫 화두가 지금 사실 단합이었습니다.
네.
각 후보들로부터 당 지도부까지 지금 하나된 목소리로 단합을 강조했는데요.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이낙연, 낙연 대전으로 과도한 경쟁이 벌어지면서 내부 분열로 이어졌다는 문제인식이 좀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예.
결국 당시에 경선을 흥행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 과정에서 생긴 양측의 깊은 갈등의 골이 대선에서도 사실 봉합되지 못했고 이후에는 이낙연 전 대표의 탈당으로 이어졌는데 이런 문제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인식이 좀 큰 것으로 전해졌거든요.
네. 예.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일강 구도에서 치열하게 맞붙은 상황도 없을 경우에 경선이 다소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서 민주당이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근데 양당 모두 경선 규칙을 두고 이제 반발이 나오기도 했어요.
네, 맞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경선에서 권리당원 50%와 일반 국민으로서 50%로 선출하기로 했는데 앞선 민주당의 국민참여 경선제가 좀 변경된 것이 지금 당원의 비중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때문에 당내 지금 소수로 밀려버린 비이재명계 주자들이 크게 반발을 했고 김두관 전 의원은 결국 경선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국민의힘도 경선으로 확정했는데 그때 역선택 방지 조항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힘 지지자 무당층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중도층의 강점이 있는 유승민 전 의원 그리고 직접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오세훈 서울시장도 경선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네.
다만 이들이 정치권이 향후 반명 빅텐트 구상 시 부활의 가능성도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 전 의원은 앞으로 행보가 어떻게 될까요?
네, 사실 경선에 출마하지 않는다라고 사실 대선 불출마라는 기사들이 나왔음에 직접 정정을 했거든요.
예.
때문에 어떤 방식에서든 무소속 혹은 연대 이런 방식에서든 한 번 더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대선에 출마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앞으로 어떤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자, 최종 후보 선출까지 남은 변수들 어떻게 작용할지 지켜봐야겠고 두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잠깐 말씀드렸는데 빅텐트입니다.
네.
이번 대선을 앞두고 제3지대 빅텐트론이 좀 시동이 걸리는 모양인데요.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반 이재명을 기치로 내건 보수 중도 성향 후보들이 연대나 단일화 구상으로 지금 실현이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는 모양새입니다.
예.
이미 국민의힘 당 지도부도 연대 가능성을 내비쳤고 후보 선출 이후에 좀 더 확실해질 것 같은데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연정론, 연합정부까지 제시하면서 좀 더 확실해졌다는 평가입니다.
예.
일각에서는 비이재명계 민주당 계열 인사들과 국민의 후보 간 연대 가능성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낙연 상임고문 같은 경우에는 새미래민주당의 상임고문 같은 경우에는 개헌을 고리로 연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서 실현 가능성에 관심이 쏠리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빅텐트 이 그 인사들 가운데 한덕수 총리 출마설이 나왔어요. 지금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일단 한 대행은 대선 출마에 대해 맡은 바 소임을 다하겠다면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데요.
네.
일단 공직자 사퇴 시한이 다음 달 4일인 만큼 이때까지 아마 출마를 저울질하면서 전략적인 모호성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사실 근데 대정부 질문에도 출석하지 않았고 또 호남을 찾는 등 지역 행보도 보이면서 그리고 또 지금 미국발 통상 전쟁에서 지금 대응하고 있다고도 밝혔거든요.
음.
때문에 출마를 염두에 둔 사전 포석이 아닌가 이런 해석이 좀 설득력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만 주목할 만한 부분이 전날 일부 여론조사에서 한대행 출마에 대해서 국민 10명 중 6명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라는 조사도 나왔거든요.
예.
때문에 또 국민의힘 경선 주자들도 당연히 반발하고 있는 만큼 한덕수 출마론이 제동에 걸릴지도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음.
한 총리 목 한 총리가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 임명 관련해서도 좀 부정적인 평가를 받은 만큼 일단은 가라앉지만 마지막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까지 알 수가 없는군요. 자, 보수뿐만 아니라 범진보 진영의 합류가 핵심일 것 같은데 빅텐트 가능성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여전히 좀 살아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대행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출마 의사를 접었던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유승민 전 의원들 등 지금 중도층 인사들이 여전히 가능성이 있는 만큼 새판짜기 시나리오가 설득력을 얻고 있는 게 맞는데요.
예.
이낙연 전 국무총리도 개헌을 위한 연정을 세우면서 빅텐트 합류에 무게를 두고 있다는 점에서 범친명계 또는 반명계로 이렇게 양대 구도로 재편될 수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는데요.
음.
또 김부겸 전 총리나 김두관 전 의원 등 개헌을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냈던 인사들이 참여함으로써 예를 들어서 무소속 또는 연대 후 국민 후보를 선출해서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하겠다는 구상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이게 사실 없었던 게 아닌 게 2002년에 반이회창 연대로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 모델 연정으로 성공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재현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때문에 대선 마지막까지 이 부분이 대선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국회 상황을 세 번째 키워드로 한번 살펴볼까요?
네, 대선 여론전입니다. 이번 주 국회에서는 대정부 질문이 있었는데요.
예.
주로 국무위원들과 더불어민주당의 그 대결 구도가 지속이 됐습니다. 민주당은 특히 검찰의 윤 전 대통령 수사가 미흡하다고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을 내란 공범이라고 주장을 했고, 예, 박 장관이 수사가 충분히 진행되고 있다면서 증거를 대라 이렇게 강하게 반박하는 모양도 있었는데요.
네.
또한 한덕수 대행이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것도 논란이 됐고, 또 헌법재판관 지명 문제가 이번에 그 헌법재판소에서 그 지명 철회 관련해서 그 인용 결정이 받아들여진 것도 또 논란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민주당은 또 헌재를 향해서 좀 지명 철회나 그 대국민 사감을 요구했고, 국민의힘은 강한 유감을 표하면서 뭐 헌재를 민주당 또 꼭시다 꼭 뚜깍시다 이렇게 비난하는 상황도 연출이 됐거든요.
예.
때문에 또 국회에서 헌법재판소 문제가 또 다시 등장할 것으로 보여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키워드로 보는 정치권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영남일보 서울정치부 정재훈 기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